서울대를 10개 만들겠다. 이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교육 공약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처음 들었을 때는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 교육 정책이 이제 실행될 것 같단 말이에요.
네.
실행된다면 우리 아이들의 입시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근데 현재는 서울대를 정점으로 대학이 이제 서열화되어 있는데 아마 이런 서열화에 큰 판이 흔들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대학 서열, 고교 서열, 입시 판도가 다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정확히 이 서울대를 10개 만들겠다라는 의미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설마 서울대 분교를 만들겠다는 건 아니죠?
네, 그런 건 아니고 기존의 지역 국립 거점 대학들이 있는데 이런 대학들을 서울대급의 이런 명문 대학으로 육성하겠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기존에 있는 지역의 국립대를 명문 거점 대학교로 육성하겠다는 거.
음, 네.
그럼 지금 현재 대학교를 지원하겠다라는 겁니까?
네. 그래서
그게 효과가 있나요?
우선은 예산이라든가 또 이 학생 선발에 관련된 이런 자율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더 주고 그다음에 국가 차원의 이런 전폭적인 지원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 기존에 지방에 있는 국립거점대학교들 상당한 명문대학교죠.
네.
그렇지만 사실 서울에 있는 대학교, 수도권에 있는 대학교에 비해서 선호도가 날이 갈수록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단순히 서울대급의 지원을 하겠다라는 이 메시지만으로 달라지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핵심은 브랜드, 그리고 그 속에서 실효성 있는 지역균형 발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단순히 대학을 늘려간다라는 거는 시대적으로 맞지도 않고 힘들다라고 생각 들거든요. 입시 구조를 바꾸겠다라는 건데 너무 조금 준비가 덜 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우선은 말씀처럼 이 지역의 이제 이 거점대를 어떻게 그 명문대로 육성할 거냐, 단순히 예산만으로 가능하냐, 그리고 대학의 여러 가지 문화라든가 말씀하신 브랜드라는 게 특성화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역의 이런 거점 대학들이 특성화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도 함께 좀 국가 차원에서 준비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방대의 어떠한 그 브랜드 역량, 그리고 실질적으로 대학교가 갖고 있는 교육의 수준을 높이겠다라는 거, 그거 좋습니다. 가능하다라고 볼게요. 그리고 그 지방대를 졸업했을 때 서울대에 버금가는 어떤 진로, 진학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 아이의 입시, 구체적으로 뭐가 달라질까요?
이제 우선은 입시 전형에 이제 큰 변화가 올 거란 생각이 들고, 근데 지역의 우수 인재가 이런 지역 거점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지역 인재 전형이 좀 더 확대되지 않을까.
입시 전형이 어떻게 바뀐다는 겁니까?
그리고 그 지역 내 일반고와 일반고에 우수한 학생들이 이제 이런 거점대로 갈 수 있는 유인책들도 마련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쉽진 않아요. 근데 대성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스카이라고 불리는 기존의 명문대들의 독점 구조를 흔들 것이다. 그렇다면 수시 구조가 바뀐다라는 뜻이죠. 어떻게 바뀔까요?
그래서 우선은 이런 학생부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면접 추천서 등 이제 이런 우수 인재 유인책들, 그 다음에 이런 저는 수시 중심의 평가도 아마 강화되는 방향이 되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합니다.
지역 인재 전형이 있단 말이에요. 지역 인재 전형이 확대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서울대를 지방에 만들겠다, 10곳 이상 만들겠다, 지역의 명문 거점 대학이 되겠다라고 하면 그 지역의 우수 인재들을 유인하는 어떠한 뭐가 있어야, 메리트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들이 지원할 수 있는 어떤 전형이 마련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역고 출신 우대 전형이 이제 막 생긴다라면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내신 반영이 확대될 것이다. 어떻습니까?
아마도 이제 내신에서 여러 가지 이제 교내 활동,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비교과 활동들도 중요하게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 교과 활동 안에서도 이 학생이 어떤 프로젝트라든가 뭔가 학습 개념에 대해서 얼마나 잘 주도적으로 학습했는지 그런 학생부의 기록도 좀 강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사교육의 흐름도 조금은 달라지겠죠. 왜냐하면 지역에 맞는 그 지역의 특성화된 전형에 대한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사실은 서울의 명문대를 중심으로 해서 철저하게 구조화되어 있었고 서열화되어 있는 대학에 진학하는 그 대학 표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교육 흐름도 좀 지방으로 분산될 여지가 있겠다. 그리고 지역별 학생부 기반 진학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혹시 결국 지방에 있는 친구들이 더 유리해지는 건가요?
그래서 근데 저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각 거점 대학들이 차별화 전략, 브랜드화를 한다라고 하면 각 거점 대학들의 이런 정체성이라든가 뭔가 특화된 어떤 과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한다면 꼭 그 지역 아니라 하더라도 전국에서 예를 들면 뭐 바이오라든가 뭐 AI 이쪽으로 특성 자신의 진로를 이렇게 고교학점제라든가 선택해서 공부했던 학생들이라고 하면 그쪽 대학으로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더 쉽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해해도 될까요? 예를 들어서 지금 카이스트나 포항공대 이런 것 같이 특화된 어떤 영역이 있는 대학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대학 같은 경우는 그 지역의 인재도 유리하지만 다른 지역에서 오는 인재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준비도가 역량이 준비되어 있다면 진학할 수 있다라는 뜻으로 봐도 될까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 아마 유인책으로 이제 아까 말했던 취업과 연계한다거나 뭐 장학금이라든가 여러 가지 좀 국가 차원의 지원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지금도 사실은 이제 뭐 어떤 과별로 본다라면 이제 특정 과들은 이제 진로가 이제 확정적인 그런 과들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어떤 상위권 대학으로서의 이탈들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져 왔단 말이에요. 그 부분, 그러니까 지방의 명문 대학교들 지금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 지방의 명문대들이 서울의 주요 대학에 비해서 선호도가 낮았다는 거죠. 이 부분은 어떻게 극복할지 정책적으로 참 어려운 숙제일 것 같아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면 이제 입시가 변화된다라는 거죠. 그때 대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전국 단위 선발이 지역 중심의 선발로 이동할 수 있겠다. 예를 들어서 서울대 같은 경우는 전국 단위이지만 서울대 10개, 지역의 명문 거점 대학교 같은 경우는 지역의 인재들을 최대 40%에서 60%까지도 할당할 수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수능보다 학생부 평가의 비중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겠다. 지방에 있는 서울대들, 예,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 10개의 서울대, 내신 비교과 탐구활동 중심의 수시 선발 비중이 확대가 될 수 있겠다. 그리고 학교 서열의 재정의가 될 수 있겠다. 지방의 명문고가 지방의 명문대랑 연결되고 그리고 지역에 특화된 어떠한 인재들이 양성될 수 있겠다. 그렇게 된다라면 지금 현재의 비정상적인 상위권 학생들의 집중 현상이 좀 해소될 수 있겠다. 그래서 지역에 있는 이제 지방 단위의 이제 명문고들이 일반고 경쟁력들이 상승될 수 있겠다. 일본의 같은 경우는 지방별로 국립 명문 거점 대학교가 실제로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어떤가요?
일본 같은 경우는 꼭 이런 우리로 따지면 이제 서울대급의 이런 도쿄대라든가 특정 대학으로 몰리지 않고 본인의 지역에 이런 국립대 중에 이런 명문 대학으로 인식하는 그런 학교들이 있어서 그곳에 가도 충분히 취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본인의 학문적 연구라든가 이런 게 충분히 지원받을 수 있다라는 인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관서지방과 관동지방에 지역의 명문대학교들이 있어요. 국립대. 그래서 일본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일단 국립 명문대에 진학하는 게 이제 1순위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사립대학교가 또 있죠. 도쿄를 중심으로 한 이제 명문 사립대들은 있는데, 이 명문 사립대들은 학교의 색깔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그 학교의 특성에 맞는 인재들, 그리고 이제 해외 유학생들, 이런 학생들을 선발해서 그 명문 사립대로서의 이제 교풍을 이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단순히 서울대와 스카이로 대표되는 서울의 주요 대학들, 주요 사립대들이 주도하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지역의 명문대들과 그 다음에 서울에 있는 어떤 특성화된 사립대학교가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 우리 중고등학교 학부모님들은 이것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내가 사는 지역의 어떤 입시 전형이나 그런 일반고의 입시 전략에 대해서 집중할 필요가 있겠네요.
네, 그래서 아마 이제 이런 서울대 10개 만들기가 진짜 실현화되고 근데 가시적으로 성과를 낸다 한다고 하면 고교 선택부터 우리 자녀의 이제 대학을 어느 정도 고려해서 아이랑 진로를 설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팩트 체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서울대 10개 만들기에 대한 오해들이 많거든요. 그럼 제가 한번 질문해 볼게요. 이거 그냥 분교를 만든다는 겁니까?
분교라기보다는 기존의 지역 국립거점대학들을 특성화시키고 근데 브랜드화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지역의 거점대학교에서 정원도 독자 편성하고 교수도 별도 채용한다는 거죠. 단순히 서울대 분교 시스템이 아닌 거죠. 자, 두 번째, 서울대 이름만 빌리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이 서울대라고 하는 상징성이죠. 그러니까 그만큼 좀 더 우리나라에서 그리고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대학을 좀 육성하겠다. 그리고 물론 뭐 공동학위제라든가 여러 가지 논의가 있지만 단순히 서울대의 뭐 이런 아류는 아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서울대 이름을 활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국립대의 어떤 연합 네트워크는 만들 수 있지만, 그러면 이 정책 정말 실현될 가능성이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 정책이 단순히 교육 정책에 한정되는 게 아니라 지역을 살리고 그다음에 수도권의 이런 분산을 좀 몰림을 좀 분산시키는 그런 국가 차원의 정책으로 보고 있습니다.
2025년 국가균형발전특별법이 이미 통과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1단계로 5개의 대학이 시범 추진 중인, 실제로 실현돼가고 있는 정책입니다. 그런데 결국 돌고 돌고 돌아서 지방대는 결국 인프라가 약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극복하겠다는 겁니까?
그래서 이제 지역의 연구소라든가 이제 이런 여러 기업들과 함께 뭐 클러스터라든가 좀 더 집중적인 그런 환경을 만들겠다. 산학 연계, 지금 기존의 산학 연계보다 좀 더 확대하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제 이게 현실적으로 큰 장벽이라고 생각해요. 우수한 교원을 확보하지 못하면, 그리고 메리트가 있는 어떤 기숙사나 시설, 첨단 시설, 예산이 확보되지 않는다라면 결국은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선생님, 우리나라에서 정말 중병 그리고 이제 어떤 고난이도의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곳이 어딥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급 병원을 아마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대학병원 수준에. 근데 주로 수도권, 특히 서울에 몰려 있습니다.
수도권이 아니라 서울에 몰려 있어요.
네.
서울까지 비행기 타고 옵니다. 근데 그러한 유명한 병원들을 지방에서 유치하려고 해도 유치가 안 돼요.
네.
땅도 주겠다, 예산도 지원해 주겠다. 왜 안 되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수요가 또 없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닭이나 달걀이나처럼 논쟁처럼 여러 가지 악순환에 이미 빠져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수요가 시장이 확보되기도 힘들고, 일단 우수한 인력들이 지방에 대한 이제 막연한 거부 반응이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이 서울대 10개 만들기 프로젝트는 아까 서두에 말한 것처럼 지역 균형 발전과 밀접하게 관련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사실은 지금 실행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본래의 취지를 달성하는 데는 여러 가지 제약 조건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우리 아이들 이러한 서울대 10개 만들기 준비해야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도 지역의 거점 국립대를 나왔을 경우에 국공립기관, 선호하는 공사나 어떠한 국가기관에 취업할 때, 그리고 유명 대기업에 취업할 때 약간의 메리트들이 있단 말이에요. 굉장히 소수의 학생이긴 하지만 이 정책에 대해서 대선생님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이 지방대 한두 과만 좀 이렇게 육성하면 안 된다. 그 지방이 아까 말씀 그 브랜드화 할 때 전체가 같이 어떤 뭐 그 브랜드에 함께 동참할 수 있는 구조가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대학의 이런 질 향상이라는 게 뭐 단순히 예산이라든가 근데 국가에서 할 수 있는 영역이 물론 있지만 또 대학의 자율성이나 대학 자체 이런 질 개선을 위한 노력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우리 학부모님들은 어떻게 준비해야 돼요? 학생들이나.
그래서 아마 이런 서울대 10개 만들기가 이제 실현화된다라고 하면, 근데 사실은 그 정보가 처음에 잘 학부모들한테 안내가 좀 필요할 것 같고, 학부모님들도 이 브랜드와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좀 더 미리 고등학교 입학 때부터 요거를 좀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우선은 입시제도 같은 경우는 사전에 미리 이렇게 예고를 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많은 관심과 조금 좀 이런 안내, 예.
별의별 교육연구소 소개를 해주세요.
<laughs> 네, 다음에 그러면 잘 소개하겠습니다.
<laughs>